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뭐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저보다 더 많이 아시고 저보다 더 나라를 사랑하신 여러 어른이 계시는데요. 이 추운 날 발이 시리도록 동동 젊은 저도 추워서 앉아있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더운 날, 그 추운 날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을 자유를 지키고 평화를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당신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태극기, 오로지 태극기로서 목소리를 외치고 이 나라를 지키려고 하신 어르신들, 우리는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르신들이 계시고 이 나라가 더욱 더 아름다워질 것 같습니다. 젊은이들이 너무 모르는 것은 바로 우리 잘못입니다. 우리가 이 대한민국이 전쟁 국가라는 것을 잊고 저 김일성 집단이 시시탄탄 남쪽을 쳐들어오려고 남쪽을 불바다를 만들려고 하는 저들을 우리는 그냥 평화통일을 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누구 때문이냐고요? 바로 김대중, 김영삼. 네, 그때부터 우리 대한민국이 악마가 서서히 나라에 검은 뿌리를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속고 모든 진리가 속고 모든 것을 아주 그 포장을 멋지게 해서 거짓말로 자유평화, 평화체제 이런 식으로 국민을, 젊은 사람을 농락시켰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무섭게 집요하게 언론이면 법조이면 공무원이면 다 장악하도록 우리는 몰랐습니다. 왜냐고요? 너무 살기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대로만 가면 대한민국 미래는 걱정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반공, 애국정신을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조국이 얼마나 위대한지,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자유와 평화를 지키게 되었는지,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부러워하는 이런 평화로운 자유가 생겼는 것을 가르쳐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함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시 태어나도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어느 세계, 어느 나라보다 이 대한민국이 안 보면 모든 것에 아주 우월하게 뛰어난 곳입니다. 이 세상에 어디 가도 정의란 단어는 없습니다. 오로지 이 대한민국만 쓰는 정이 많은 사랑스러운 대한민국, 자유스러운 대한민국, 평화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지금은 저 문재인이 정신이 미쳐서, 아닌 지 공산체제에 빠져서 얼빠진 놈이 대한민국에서 월급받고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고 대한민국에서 모든 것 권리를 가지면서 정신이 썩어 빠진 것은 공산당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문정권의 임종석뿐만 아니라 추미애, 대구의 창비스러운 유승민, 추미애, 그 모든 종속들은 저 아버지대로 닮아갑니다. 저 아버지도 그렇게 나쁜 짓을 했죠. 바로 그겁니다. 나라가 발전시키되 방해했는 그런 자식들이 또 그 대를 이어서 깝죽하게 우리 국민을 속이고 우리를 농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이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무섭게 나라가 변해버렸는지 세월호도 조작해서 박근혜한테 뒤집어 씌우고 모든 것을 박근혜 탓으로 돌려버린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은 지 잘못은 없고 또 전 정권을 탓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돈도 나라에 저축했습니다. 모든 것을 세계에서 인정받고 세계에서 부러워하는 나라로 만들 그 시즌에 탄핵이란 것을, 아니 파면이란 거짓 그런 것을 시켜서 바로 민주노총들이 데모를 해서, 여러분 우리나라 법치국가 맞는가요? 법치국가에서 어떻게 인민재판이 통한단 말입니까? 잡아놓고 죄를 묻고 죄를 인정 안 하니까 너는 죄인이다. 이게 오늘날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내 자식이 앞으로 그런 인민재판을 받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자유스러운 대한민국, 이렇게 발전한 대한민국에서 오늘 당장 죽어도 후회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 30년간 잘 살은 것이 내 30년으로서 끝날까봐 그게 가장 무섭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는 배고픔을 물려주지 않아야 할 것이 아니냐고, 여러분들이 힘써서 같이 노력하면 이 대한민국은 이 역사에서 벗어나서 가장 훌륭한 나라로 만들 것이라는 그런 우리 박정희 대통령 정신 새마을 운동으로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 대통령 꼬집어 볼까요? 이놈도 도둑놈, 저놈도 도둑놈, 도둑질하다가 감옥 가고 도둑질하다가 지 자식들에게 몇십 조 남겨줘 떳떳하게 살고 있는 저 김대중 자식들, 김영삼 자식들, 전부 다 이 나라의 역적들 자식들입니다.
맞습니다.
노무현은 그 마누라가 얼마나 멍청한 년인지, 지가 나라 돈을 빚졌으면 내놓을 것이지, 지가 잘났다고 세 받아먹는 그녀는 아주 이 나라의 창피스러운 악마의 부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진실을 이제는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알았습니다. 우리가 밝혀냈습니다. 우리 태극기가 이 나라의 곳곳에 썩어 빠진 저들을 알아냈습니다. 썩어서 진물이 납니다. 어느 국회 하나, 어느 이 나라의 공무원 하나 바로 소리할 줄 모릅니다. 시킨 대로 합니다. 로봇입니까? 국민이 주는 월급으로 일을 하면서 5년짜리 그 문재인 멍청한 저 가짜 문재인 정권에 왜 귀를 담고 그들 명령체계에 따르는 것입니까? 당신들은 30년, 40년 공무원 직장 생활을 가지면서 국민이 주는 세금, 당신도 국민이라 외칠 것이 아니라 국민이면 뭐가 중요한 건지 알아야 됩니다. 첫째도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둘째도 조국을 사랑하고, 셋째도 대한민국을 미래를 사랑해야 되는 게 바로 국민입니다. 나만 살고 죽을 나라가 아니란 겁니다. 우리 미래 후손들도 우리 오늘날 이런 영광을 똑같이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들은 자기 자식들은 미국에 공부시키고 모든 장관들이고 그 공무원들 직급 높은 것들 국회의원들 딸들 아들들 전부 다 미국 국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미국을 더 민주는 미국을 욕하고 미국이 잘못했다고 하면서 자기 자식들은 미국에 공부시키고 대한민국 어린 우리 후손들에는 공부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어린 후손들은 머리가 점점 쇠퇴되어서 뭘 하란 말입니까? 대한민국이 자원이 있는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자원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 머리로서 손재주로서 세계 만방에 떨치고 그 머리로 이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 할 것인데, 지금 저 문정권은 10년을 20년을 50년을 후퇴시키지 않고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후퇴되는 것을 더 이상 우리는 지켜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우리 젊은이들이 눈을 깨우쳤습니다. 더 이상 우리 어른들이 저렇게 춥도록 태극기를 들지 않아도 우리 젊은이들이 일어나서 이 대한민국 암습적인 저 문재인 정권들을 물리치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대한민국을 자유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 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 5.18 빨갱이 쳐들어왔는 김대중이가 빨갱이 같이 쳐들어왔는 거 지켜줘서 그나마 감사드립니다.